가압류와 임시처분의 구분 기준은 무엇인가요? 가압류는 금전채권이나 금전으로 환산 가능한 채권을 보전하기 위한 강제집행의 전단계 조치로 채무자의 재산을 미리 묶어두어 본안 판결 후 집행이 가능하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반면 임시처분은 금전 이외의 권리관계, 특히 특정 행위나 상태의 유지 변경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 활용되며 예컨대 영업방해금지, 점유이전 금지, 주주총회결의 효력 정지 등에서 사용됩니다. 실무에서는 청구 목적에 따라 보전조치 유형을 잘못 선택하면 법원이 기각하거나 불필요한 시간 비용이 소모될 수 있어 신청 단계에서부터 목적과 요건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또한 가압류는 채권의 존재와 집행 필요성을 소명해야 하고 임시처분은 권리보호의 긴급성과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발생 가능성을 입증해야 하므로 증거자료 준비 방식도 달라집니다. 특히 보증금액 산정, 집행보증 제공 여부, 사후 본안소송 제기 기한 등에서 차이가 있어 이를 간과하면 보전조치 효력이 상실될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 단계에서 사실관계와 청구 내용을 분석해 최적의 절차를 선택하고 법적 요건 충족 여부를 면밀히 검토하는 전략이 필수적입니다.